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엠앤씨 간판팀 팀장 이승환입니다. 저희 간판팀의 주 업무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을 대상으로 간판을 판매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 업무로는 이지엠앤씨에서 진행하고 있는 각종 사업들, 옥외 광고물이 필요할 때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간판팀의 목표는 이십사 년 대비 두 배 매출을 기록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모두 고생하셨고 이천이십오 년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자인 이 팀 박정은 팀장입니다. 저희 팀은 올해 초 본사 이전 인테리어를 시작으로 일 년 동안 갈바트 열세 개 지점과 교타쿠 두 개 호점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한 해 동안 바쁘게 달려온 것 같은데 각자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해준 팀원들에게 고맙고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디자인 이 팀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씨에스 부서에서 부서장을 맡고 있는 김수지라고 합니다. 저희 부서는 전국에 이제 치과 치료가 필요하신 모든 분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비대면으로 치과 상담을 진행해서 예약과 내원을 도와드리고 있고, 병원의 이제 환자 유치와 매출의 상승에 기여도를 담당하고 있고요. 원장님이 앉아서 진료만 보실 수 있고 실장님이 앉아서 상담만 하실 수 있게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에 조직 개편이 있으면서 다들 이제 한 해 마무리하면서 내년이 긴장되고 설레기도 할 것 같은데 하던 대로 열심히 하면 좋은 성과와 발전이 있을 것 같으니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관리팀의 조성영이라고 합니다. 어, 올 한 해는 되게 좀 바쁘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일월 이일부터 신사옥에 출근을 해가지고 근무를 하게 됐는데 지금 열 개 층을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이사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거든요. 이사를 끝내다 보니 고사를 준비해야 되고 시무식도 진행을 했어야 됐고 단체 회식도 준비를 해야 되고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설날이 또 찾아오고 연말정산 시즌이 찾아와가지고 한 해를 되게 정말 많이 바쁘게 시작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에 경영관리팀의 가장 큰 성과는 일자리 창출 우수 강소기업에 이 년 연속으로 선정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업무는 굉장히 많고요. 아직도 열심히 달려가는 중입니다. 어떤 행사가 있을 때 행사를 잘 즐겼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서 되게 좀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계기로 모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지엠앤씨에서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습니다. 사, 사랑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디자인 일 팀 팀장 유혜은입니다. 어, 디자인팀 이십사 년도에 했던 업무로는 병원 관련된 광고 디자인, 랜딩 디자인, 그리고 병원 관련 서식류, 어플리케이션 등을 진행을 했었고, 오프라인으로는 버스 광고를 많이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시각 디자인 관련 업무로는 갈바트, 교타쿠 브랜딩을 진행했습니다.
올해에는 유아이 유엑스나 어플리케이션, 홈페이지 관련된 업무가 거의 없어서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내년부터 육아휴직에 들어가는데 제가 없어도 잘 하실 거라 믿고 이제 새로 부팀장님에서 팀장님으로 되시는 정예주 부팀장님을 믿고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 팀장을 맡고 있는 송준희 차장입니다. 어, 우선 여러분들이 입사하고 받는 사원증에 들어가는 프로필 사진을 촬영하고 보정하고 있습니다. 또 마케팅 부서의 요청으로 다양한 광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며 신규 치과를 위해 프로필, 인테리어, 스냅 사진과 영상 촬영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울산 현대모비스 농구팀 홍보 영상까지 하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낸 저희 미디어팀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컨텐츠와 새로운 프로젝트를 열어가는 멋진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저는 통합 마케팅 부서의 부서장을 맡고 있는 이승주라고 합니다. 저희가 내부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들, 그리고 이제 외부 클라이언트들을 맡아서 마케팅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이제 사업부 조직화가 되면서 구성원들이 각 사업부별로 이렇게 흩어지게 되는데 조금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인사 배치를 좀 못했다는 점, 그게 조금은 부서장으로서 좀 아쉬운 점인 것 같고요. 어쨌든 저랑 같이 이제 새로운 본부에서 시작하는 구성원도 있을 거고 떠나게 된 구성원도 있겠지만 모두가 이제 목표를 잘 세워서 어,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소기의 성과를 거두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합시다.
메디컬 마케팅 부서 부서장 직책을 맡고 있는 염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부서는 병원의 마케팅을 전반적으로 담당을 했고요. 치과의 매출을 상승시키기 위해 새로운 신규 환자를 확보하도록 마케팅 이제 광고 운영부터 전략까지 저희가 다 수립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 저희의 목표는 어, 메디컬 마케팅 사업 본부가 하나의 건물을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십오 년도의 목표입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 내년에는 더 매출을 증대시키고 수익을 높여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성과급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맘스빌리지 팀 팀장 박소정입니다. 저희는 지역 기반으로 육아소통을 할 수 있는 맘스빌리지라는 앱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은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유저 수를 달성하고 하반기 동안은 특별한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무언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 팀의 목표입니다. 저희가 칠월 달에 팀이 만들어지고 업무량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팀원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서로 믿고 응원해주면서 팀을 같이 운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생하는 만큼 제가 더 잘 챙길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회계팀 팀장 조은아입니다. 저희 팀은 회사의 모든 거래를 입력하고 확인하고 있고요. 총 손익과 재무 상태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십오 년 목표는 좀 더 체계적이고 회사의 재무 관련해서도 책임질 수 있는 팀이 되는 거고, 다른 팀에서 봤을 때도 저 팀 대단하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팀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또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지금처럼만 잘 따라와주고 잘해준다면 더 바랄 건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협약팀 박민준 팀장입니다. 협약팀은 온라인을 제외한 오프라인 업무를 좀 주로 하고 있고요. 대전 치과와 울산 치과를 올해 좀 주력으로 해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성과를 만들어냈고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올 한 해 아쉬웠던 점은 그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올 한 해 목표는 다 이루었던 것 같고, 이제 오프라인 협약팀의 성과가 항상 온라인의 성과를 못 따라갔었는데 내년에는 온라인을 이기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다들 열심히 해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좀 많이 편한 것 같고, 내년에도 열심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소개요. 네. 저를 모르는 분이 있을까 싶다마는 외식사업부 부서장 이한입니다. 어떤 일을 했냐고 물으셨죠?
네.
너무 많은 일을 해서 다 못 말하겠어요. <laughs> 어, 외식사업부니까 갈바트 가맹화를 이뤄냈다는 거. 그래서 가맹점을 열여덟 개 호점을 오픈했고, 교타쿠도 직영점 두 곳을 오픈해서 운영 중인 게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했어요. 자랑은 짧고 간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니 일 내 일 나누는 사람이 없어요, 저희는. 그렇게 해서 다 같이 뼈를 갈아내고 좀 진짜 몸소 나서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정말 부서원들한테는 고개 숙여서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이십오 년 화이팅!